안녕하세요. 에스에이유케이 김 실장입니다.
노드앵글리아 학교 담당자 유승현입니다.
도버브룩스 식스폼 A레벨 선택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꼽아봤어요. 졸업생 성적 올해는 어떤가요?
언제나처럼 저희가 또 좋은 성적도 거뒀는데요. 오십구 퍼센트 학생들이 A에서 A 스타까지 받았습니다.
영국 평균은 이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저희 학교는 거의 두 배에 달하는 학생들이 A 스타에서 A까지 받았기 때문에 상당히 우수한 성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보통 이제 세 과목을 시험 보니까 A 스타에서 A까지 받은 학생들은 이제 사십오 퍼센트.
음? 세 과목 이상 A 이상을 받은 친구들이 거의 절반이네요.
네, 절반이죠.
영국 평균은 어떻나라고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네.
이천이십오 년 평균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고 이십이, 이십삼 영국 평균을 보니까 십육 점 일 퍼센트더라고요.
네네. 네네.
영국 A 평균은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올 A를 받는다면 도버브룩스는 두 명 중에 한 명.
네. 두 명 중에 한 명.
두 번째는 한국인 졸업생 진학 결과.
네, 맞아요. 올해는 또 캠브리지 철학과 오퍼를 받은 학생이 두 명이나 또 있고요.
음?
엘에스이 정치경제 가는 학생들, 에딘버러 공대라던가 유씨엘 공대, 유에이엘 미대 진학 학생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음? 도버브룩스에는 문과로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 공대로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 미술하는 친구들까지 다양한 전공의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교다.
아, 그렇죠. 네네. 친구들.
세 번째, 다양한 활동 기회? Extended learning? 이건 뭔가요?
네네. 다양한 스포츠 기회가 또 있습니다. 예체능이라던가 뭐 드라마라던가 이런 아트 활동들 할 수가 있고, 이피큐, 그러니까 더 심화되게 이제 대학 준비를 하는 리서치 과정이라던가 올림피아드라던가 충분하게 어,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좀 특징이어서요.
음. 음.
네네.
공부도 하면서 예체능 활동까지 하는데 결론적으로 졸업생의 성적은 높다.
네네.
네 번째, 대입 서포트. 사실 이게 핵심이죠.
아, 가장 중요하죠.
옥스브리지 준비반은 어떻게 서포트를 하고 있나요?
A레벨 성적으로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자체 시험도 준비해야 되고 인터뷰도 준비해야 되고 이피큐도 있어야 되고 총체적으로 A부터 Z까지 다 준비를 시켜주는 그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의대 준비하는 친구들도 서포트가 있죠.
네, 실습을 또 해야 되고 또 유케 시험도 준비해야 되고 인터뷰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표가 나와 있어서 이 학생들도 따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중에 법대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최상위권 학교들은 법대 시험이 따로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엘렛이라는 요 시험도 준비를 해드리고요.
네네.
뭐 수학 경시대회나 물리 올림피아드 이런 것들을 많이 참여한다고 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와이드 러닝이라고 해서 수업 외에 참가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이력이라던가 자기소개서들을 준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DOS 시스템.
네.
도스?
Director of Study 선생님이라고 해서 나의 학업 관리라던가 생활 관리라던가 모두 담당해 주시는 선생님.
음? 만약에 제가 A레벨 수학이 어려워요.
네네.
그럼 도스한테 물어보면 되나요?
아, 그렇죠. 도스 선생님이 뭐 더 필요한 경우에는 수학 선생님과 미팅을 어레인지 해준다던가 실질적인 나의 밀착 관리 도움을 해주시는 선생님이 도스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매주 내가 일 대일로 도스 선생님을 만난 시간도 따로 있고요.
음.
어머님이든 아버님이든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도스 선생님이랑 직접 연락하실 수도 있습니다.
도버브룩스 A레벨 입학시험 진행 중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구월 지원을 원한다면 지금 지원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다양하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학교이다 보니까요. 장학금 기회를 얻고 싶다라고 하면 조금 지원을 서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도버브룩스는 장학금을 받기가 쉽지 않은 학교예요. 우수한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또 우수해야만 장학금을 받고 있죠.
네네, 맞습니다. 장학금을 받을 수 있죠. 입학 시험만 통과하고 싶어요라고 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에스에이유케이 영국 조기 유학 그리고 도버브룩스 전문적으로 속하고 있습니다. 더보기 하단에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오늘 컨텐츠 관심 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